꽃길 따라 역사여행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세 번째 파주 이야기 시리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리즈는 경복궁 이야기 시리즈를 했었고요. 두 번째 이야기는 강화도 이야기 시리즈를 했었죠. 오늘부터 파주 이야기 시리즈를 할 건데요. 파주는 경기도 지역 내에서 가장 넓은 땅을 가지고 있죠. 서울 위로 라운드 하트 모양으로 서울을 끼고 하트 모양의 위쪽으로 끼고 있는 가장 넓은 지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 유물이 아주 아주 많습니다. 이 역사 유물을 다 소개하려면 몇 날 며칠을 소개해도 다 소개를 드리지 못할 거예요. 그래서 시즌 일, 이로 나눠서 시즌 일의 서너 편 또는 시즌 이의 서너 편 이런 형태로 해서 제작을 할 거고요. 오늘은 장지산 용암사에 왔어요. 용암사에는 논산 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미륵보살 입상과 여기에 있는 용미리 석불 입상, 마애 이불 입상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용미리 석불 입상이 우리나라 대표적인 큰 석불입니다. 고려시대에 만들었다고 나와 있고요. 논산 관촉사의 석불 입상은, 미륵 석불 입상은 동양 최대의 규모의 크기입니다. 아, 동양 최대라고 해서 어마어마하게 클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상상을 하셨던 분들도 논산 관촉사에 가서 보시면 어, 그 규모에 따라 이것이 과연 동양 최고일까라고 어, 생각하실 수 있을 건데요. 석조이기 때문에 동양 최대의 크기라는 어, 표현을 하죠. 논산 관촉사 석조 미륵보살이 동양 최대의 크기로 고려 광종 때 만들어졌는데요. 오늘 보실 마애 이불 입상, 이 마애 이불 입상에 마애를 넣기도 하고 빼기도 합니다. 가서 보시면 마애의 형태는 약간 달라요. 이불 입상처럼 보이는데 올라가시면서 마애 이불 입상 특성을 고려시대에 만들어졌다고 설명되어 있는데 고려시대가 아니라 조선 성종 때 제작되었을 것이라는 내용과 함께 비교 설명드리면서 파주 이야기 첫 번째 시리즈 파주 용미리 마애 이불 입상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입구에 들어서시면은요, 대웅보전이 보이시죠? 대웅보전에서 좌측으로 지금 현재는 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이시는데 제가 이제 저기까지 올라갈 거예요. 큰 석불 두 개가 나무에 가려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두 개. 예, 따라오시면서 보세요.
여기는 절의 크기는 그렇게 웅장하지가 않은데 이 절 안에 있는 마애 이불입상, 석조 이불 입상이 우리나라의 석조 미륵보살로는 가장 큰 규모를, 그러니까 관촉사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요게 커요. 그래서 요 두 개를 가지고 국내에서 가장 큰 석불들이다, 이렇게 예, 시험 문제도 자주 나오고요. 올라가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안에는 재미있는 사연 몇 가지가 있어요. 아, 이불 입상을 보러 올라가기 전에 여기서부터 이제 보이기 시작하죠. 피디님 잠깐, 피디님이 저요 따라오면서 제가 손으로 이렇게 가르쳐 볼게요. 저기 이불 입상으로 보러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저기 보이시죠? 저기 마애 이불 입상이 있는데 여기 삼성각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쪽에 보면은요, 삼성각이 있어요. 여기 지금 이 삼성각이에요. 여기서부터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삼성각 옆에 보면은 동자승이 있고요. 그리고 단조롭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층 석탑이 있죠. 이게 역사에 재미있는 <laughs> 내용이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카메라로 보이시죠? 어, 좌측을 향좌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카메라가 보고 있는 좌측을 향좌라고 하고, 부처님들이 스스로 서 계시는 것으로 따지면 좌측은 우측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 이제 바라보는 거니까 향좌측에 모자가 원형으로 되어 있죠. 이게 원립이라고 합니다. 우측, 우측은 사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립이라고 하고요. 원립 형태를 끼고 있는 부처님이 남자고요. 방형으로 되어 있는 분이 여자예요. 그 좌측은 남자분은 지금 손을, 저를 한번 비춰주세요, 피디님. 손을 제가 한번 표현을 해볼까요? 이렇게 하고 있죠. 이렇게 연꽃을, 연대를 이렇게 잡고 있고, 여기는 연꽃을 잡고 있거든요. 연꽃을 잡고 있기 때문에 미륵부처예요. 미륵부처를 나타내는 거고요. 저기 저희가 보이는 향좌에, 향좌의 우측 어깨에 이 동자승이 있었습니다. 여기를 비춰주십시오. 이 동자승이 저기 우측 어깨에 있었고요. 이 칠 층 석탑은 두 석불의 뒤에 있었는데, 어떤 사연이냐면 어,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을 치르던 당시 전, 육이오 동란이 일어나고 그때 시대로 되돌아가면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죠. 이승만 대통령이 전라북도 정읍에서 정읍 발언을 한 이후로 올라오셔 남한 단독정부를 수립하거든요. 그리고 남한 단독정부를 수립해서 초대 대통령이 되죠. 어, 이승만 대통령은 장기 집권을 하면서 결국은 나중에 이제 삼일오 부정선거까지 하고, 그때 그 삼일오 부정선거의 영향으로 사일구 의거가 일어나죠. 사일구 의거가 일어나고 이승만 대통령은 결국 사일구 이후 사월 이십칠일 날 하야를 발표하고 미국으로 망명을 떠나게 됩니다. 미국으로 망명을 떠나기 직전에는 이 동자승이 저 부처님의, 미륵 부처님의 오른쪽 어깨에 있으셨어요. 이게 어떤 이유냐면요, 그때 당시는 북한과 우리가 아주 강한 대립 상태에 있었죠. 전쟁을 치르는 강한 대립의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이후에도 북한은 북한 나름대로 김일성을 우상화시키고요, 솔방울로 수류탄을 만들고 기관총 하나로 수만 명의 적군을 물리쳤던 김일성, 그리고 남한은 이승만을 신이 내린 사람이다, 이런 표현으로 해서 이승만을 신격화시키고 북한은 김일성을 신격화시던 그런 시대였어요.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을, 이승만 어머니가 꿈속에 미륵 부처님이 이승만 대통령을 잉태시켜주고 이승만을 태어나게 했다라고 해서 어, 이승만 대통령을 신격화하기 위해서 이 동자승을 오른쪽 부처님의 지금 향좌에 미륵 부처님 어깨 위에 올려놨었죠. 그래서 사일구 의거 이후 사이칠 하야를 발표하고 미국으로 망명하고 난 후에 후대 사람들이 문화재를 훼손했다, 신격화시키기 위해서 문화재를 훼손시켰다고 해서 이런 동자승을 어깨에서 내리고 뒤쪽에 있던 칠 층 석탑을 밑으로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사연이 여기 나오네요. 이승만 대통령께서 사일구로 인하여 하야하시고 망명하신 후 제하 문화재를 훼손했다는 비판이 심하여, 이런 내용들도 편집해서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철거되어 종무소 우측에 모셔있던 것을 예, 가져놨다, 그런 내용입니다. 올라가면서 이게 고려 초니까 고려 초 십삼 대 성종 때, 선종이면 자료를 조사해보니까 천팔십삼 년부터 천구십 년대까지 천백 년이 넘어가기 직전에 고려 성종이 십삼 대 왕이었는데, 그때 저 부처님을, 하나는 부처님 하나는 보살이죠. 두, 두 분을 저기다 세웠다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동안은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최근에 부처 돌들을 검색하다가 발원문을 발견을 하죠. 그 발원문에 어, 조선 성종, 이제 세조의 둘째 아들 해양대군, 큰아들은 덕종이고 의경세자고요. 둘째가 이제 해양대군이 왕이 되잖아요. 그 아들이, 큰아들이 먼저 죽어서 그 세조의 둘째 아들, 둘째 아들 성종 이 년에, 성종 이 년에 저걸 세웠다는 발원문의 내용이 발견되고, 어, 그전에는 판독 기술이 약해서 잘 판독이 안 되었지만 나중에 정확한 판독이 돼서 성종 때 저걸 지었다라고, 어, 내용을, 어, 밝혀내죠. 그런 내용들을 제가 고려 초기 때와 고려 후기였나, 그리고 성종 때 왜 성종 때가 맞는가를 저 부처님을 가까이서 보면서 제가 그 근거에 대한 자료들을 한번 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시죠. 천이백삼십사 년 강화도 이야기 때 설명을 드렸듯이 몽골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오기 전에요, 송나라와 손을 잡고 아래에 있는 금나라, 나중에 후금이 되고 후금이 나중에 청나라가 되죠. 그 금나라를 정벌하기 위해서 천이백삼십사 년에 금나라는 완전히 이제 정복됐는데, 천이백삼십사 년 금나라를 정복하기 전에 천이백삼십일 년에 고려를 쳐들어와요, 몽골이. 그래서 그때 당시에 무신 정권의 세력으로 정권이 장악되어 있던 최후 세력, 최후의 무신 정권 세력들이 천이백삼십이 년에 고려 고종에게 강화도로 천도를 할 것을 건의하죠. 그래서 천이백삼십이 년도에 강화도로 천도를 합니다. 그리고 삼십구 년 동안 강화도에서 임시 수도를 삼고 강화도에 있죠. 그때 저희가 시리즈 강화도 이야기, 꽃길 따라 역사여행, 역사 이야기 두 번째로 설명드렸던 강화도 이야기, 강화도 이야기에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천이백삼십일 년에 쳐들어오고 천이백삼십이 년에 강화도로 천도, 천이백칠십 년도, 그러니까 삼십구 년간의 임시 수도를 강화도에서 하고 천이백칠십 년도에 몽골과 화해를 하고 개경으로 돌아와요, 정부가. 그래서 천이백칠십 년도부터 몽골의 원간섭기가 시작되는 겁니다. 천이백칠십 년도부터. 그러면 천이백칠십 년도 이후부터는 우리나라가 원간섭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 이후로 전국에 원나라의 풍습이 유행하게 되고 원나라의 내용물들이 많이 산재하게 되죠. 그런데 저기 이 부처님 두 분을 보면 고려 십삼 대 선종 때 이게 만들어졌다고 했는데, 고려 선종 때는 천공육십삼 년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천백 년 이전이에요, 고려 십삼 대면. 그런데 우리가 원나라의 지배를 받고 우리가 원나라의 간섭기가 시작된 것은 천이백칠십 년이기 때문에 성종 때로부터 백칠십 년 이후에 원나라의 유물이 우리나라에 퍼지기 시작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성종 때 만들었다는 내용이 그래서 맞지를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향좌, 우리가 보고 있는 향좌의 부처님이 원형, 원립을 쓰고 있거든요. 이 원, 원립의 정식 명칭이 원정모라고 부르는데, 원정모는 어, 원나라 때 귀족들이 쓰던 어, 모자입니다. 옛날에 인도에서 비를 피하고 눈을 피하, 어, 햇빛을 피하기 위해서 썼던 모자를 그대로 부처님께서 이제 받아, 불교에서 받아들이고 장식으로 쓰게 됐는데, 요런 모자죠. 여기 보면은 요게 이제 원립 아닙니까? 요게 요게 정식 명칭이 원정모예요. 원정모는 원나라 귀족들이 쓰던 모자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천이백칠십 년도 이후에 원나라의 간섭을 받기 시작해요. 그런데 저것은 천백 년 이전에 설치가 되었다라고 하니까 이게 시기적으로 맞질 않는 거죠. 그래서 이걸 고려 초기에 제작되었다라고 확정을 짓지 못하고 고려 초기 때 제작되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만 하고 그동안 이렇게 왔었던 겁니다. 그래서 역사 문제에도 어, 논산 관촉사 미륵보살과 이 이불 입상을 예문으로 놓고도 이 내용은 절대로 정답으로 내놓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죠. 더, 더 올라오셔서 가까이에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아, 부처님께 기도를 드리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카메라를 가까이 와서 찍어주세요. 그럼 제가 목소리를 좀 낮출게요. 다른 분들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목소리를 좀 낮춰보겠습니다. 요 계단을 피해서 여기서 저를 이렇게 향해서 한번 찍어줘 보세요. 그러면 이게 전면이 다 보일 거예요. 제가 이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그리고 설명을 드릴게요. 보면 제가 우측으로 보고 있는 거, 우리 카메라가 보고 있는 이제 우측이 부처님은 좌측이죠. 이제 우, 향우가 여성분이고요. 향좌가 남성분인데, 향우, 그러니까 여자분, 여자분의 아래로 내려오면 왼쪽 여기 대퇴부, 미륵불의 아래를 보면 대퇴부, 여기에서 발원문이 이제 발견되거든요. 그 발원문에 성화 칠 년이라는 내용이 나와요. 성화 칠 년이면 성종 이 년이거든요. 성종 이 년 때 이 미륵불이 설치가 됐다면 세조가 계유정난을 일으키고 세조가 돌아가시고 나서 성종 이 년 때 아버지를 기리기 위해서 이걸 만들었다. 그 내용이 발원문에 나오는 거고요. 거기 내용에 세조에게는 큰아버지가 되고요. 세종의 형이었던 양녕대군이 이제 세종에게 왕위를 물려주잖아요. 그 양녕대군의 둘째 아들이었던 함양군, 세조에게는 세조 수양대군하고는 동갑내기 사촌 형제입니다. 함양군, 그리고 수양의 외숙부였던 심장기, 또 한명회의 셋째 부인이었던 정경부인 이씨가 시주를 했다는 내용이 저기서 나와요. 근데 판독 내용이 시간이 많이 걸려서 나왔어요. 여기 이제 좌측에 있는 미륵불의 어, 대퇴부 쪽에서 그 발원문이 나왔고, 보시면은 향좌, 저기 부처님이죠. 이제 연꽃을 들고 계시니까 부처님의 하단부, 여기는 올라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제가 여기 올라가서 목소리를 조금 작게 해볼게요. 향좌에 있는 부처님의 아래 부분, 여기를 보면 이쪽 부분이겠죠. 여기에 이쪽 부처님 이쪽 부분에 세조의 극락왕생을 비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미륵불의 또 이쪽 부분을 보면 세조의 만수무강을 비는 그런 내용이 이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비추어 볼 때 고려 십삼 대 왕인 성종 천백 년 이전 때 이것이 만들어졌다는 내용은 그동안 알려져 왔지만, 실제로는 천사백오십삼 년 계유정난 이후로 세조가 죽고 나서 세조의 둘째 아들이었던 해양대군이 왕이 되고 성종이 되죠. 성종이 성종 이 년 때 이걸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근거가 하나가 나오는 게 뭐냐면, 세조가 죽고 나서 성종 때죠. 성종 때 그 관리를 지냈던 강희맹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강희맹이 여기를 지나면서 시를 쓰는데 그 시조에 해음의 석불 밑을 지나며라는 그 내용이 나와요. 해음의 석불 밑을. 그 해음이 여기 지역을 이야기하고 석불을 이거를 나타내거든요. 왜 해음의 석불을 지나며 라는 그런 글을 썼냐면, 세조의 아내였던 정희왕후의 고향, 친정이 여기예요. 해음이에요. 그 정희왕후의 고향인 이곳에 이 석불을 세웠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강희맹의 시조에서 나왔던 해음의 석불 밑을 지나며 그 내용과 연관시키면 또 발원문까지 내용을 정확히 판독해서 그 내용을 본다면 이건 고려 초기가 아니라 여말 선초의 작품이고, 발원문 내용만 정확히 본다면 조선 초기 성종 때 만들어진 것이 확실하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파주 이야기, 첫 번째 시리즈 시즌 원의 첫 번째 이야기, 파주 용미리 마애 이불 입상. 그리고 마애 이불 입상이라는 내용이 검색어를 통하면 나오는데요. 이건 이제 돌에다가 새기니까 마애잖아요. 근데 마애라는 특성과 여기 앞에서 보면 전체가 마애로 보이는데 뒤에서 가면 그냥 이게 세운 거예요. 이게 입상이에요. 입상. 마애하고 입상이 섞여 있고요. 얼굴을 자세히 볼게요. 제 목소리가 전달되도록 피디님은 향좌와 향우의 석불들의 얼굴들을 한번 비춰줘 보세요. 자세히 보면은요, 모자에 어, 관 있죠. 그리고 이마, 얼굴, 목 이런 게 다 마애가 아니에요. 제작을 했다 갔다가 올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마애 석불이 아니죠. 입상이에요. 그냥 입상이고, 우측에 아까 설명하다가 제가 살짝 하나 놓친 거 있는데 그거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측에 보면 방립이 있죠. 방립이 면류관처럼 되어 있잖아요. 논산 관촉사의 미륵 입상이 왜 이것과 다른 모습이고 시대가 다르냐, 이걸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논산 관촉사의 면류관은 그 면은 사각 면을 나타내죠. 면. 류는 이게 치렁치렁하게 구슬 달려가지고 황제들이 이게 썼을 때 그 구슬이 이렇게 달랑달랑 이게 움직이잖아요. 그것을 이제 류라고 하는데, 그 면류관이 중국으로부터 유입이 되었잖아요, 우리나라에도. 그런데 저런 방형은 중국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고려 초기 때 만들어졌다라고 하면은 믿을 수가 있는데, 그리고 논산 같은 경우는 류를 사귀퉁이에 그 풍경을 달아놨어요. 그 풍경이 이제 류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놨죠. 저 위에 원립은 그 면류관하고는 다른 내용이잖아요. 이게 중국으로부터 왔다고 하더라도 수당송 원, 원나라로 넘어가기 직전의 내용이 아니라 원나라 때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당송까지는 연관이 없어요. 이쪽은 수당송과 연관이 있다고 하더라도 좌측은 원나라의 영향을 받았다. 이쪽 향좌의 남자분 원립은 몽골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천이백칠십 년 이후에 제작이 된 것이 확실하다. 그래서 그동안 고려 초 때 만들어졌다는 내용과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조선 성종 때 세조의 아들이었던 두 번째 해양대군 왕이 됐던 성종 때 만들어졌다는 내용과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시리즈 파주이야기 시즌 일의 첫 번째 이야기 용미리 마애 이불 입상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